당연히. 근데 뭐 키는 난 크게 상관 안 하니까.
음.
나보다만 안 크면 될 것 같아.
아.
형보다 크면은 그 김연경 선수밖에 없는데.
어, <laughs> 맞네.
<laughs> 김연경 선수밖에 없어.
어, 맞네.
아, 그래?
일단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래도 키가 큰 편에 속하잖아. 어떻게 보면. 근데 이제 질문들이 들어온 게 이제 키 큰 남자들은 이제 키 작은 여자들을 뭐 더 좋아하는지, 작은, 키 작은 여자들이 좋아하는지, 키, 키 큰 남자들이 어떤 이상형을
음.
음.
좋아하는 이상형? 이걸 많이 질문이 들어와가지고
어.
음.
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 있었지.
맞아. 다들 키가 어떻게 돼요?
팔십삼.
구십이.
나는 팔십팔.
음. 아니, 키가 커서 불편한 거 있었어, 다들?
불편한 거, 나 같은 경우는 출퇴근을 이제 버스나 지하철을 많이 이용하니까 마을버스 같은 거 타면은 일단은 마을버스는 너무 나도
어.
아, 쬐깐하니까.
조그마니까는 일단 타면은 일단은 이렇게 돼. 서서 타면은.
<laughs> 맞아, 맞아.
근데 마을버스 중에서도 이제 환기구 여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조금 튀어 있단 말이지.
어, 어, 어.
그러면 거기 딱 하면은 딱 이렇게 서져 머리.
그치, 그치.
새까만 놈들이 씨.
맞아.
어, 이 형은 이 형은 그냥 뭐냐 열 열고 머리 빠져 있어.
나는 이거 열어야 돼.
탱크처럼.
<laughs> 그러면은 내가 얼굴이 있잖아. 이렇게 돼가지고 나는 내 시야에는 <laughs> 여기밖에 안 보여. 밑에는 안 보여.
그냥 혼자 탱크 타고 다니는 거야.
와.
이 정도.
아 진짜 그, 아 마을버스는 그렇다니까. 내가 진짜 편하게 서려면은
어, 그래?
지하철 탈 때도 머리 부딪히고 그러지 않아?
아, 나 지하철 자주 부딪혔어.
그치.
근데 이제 이게 이게 사람들이 많잖아. 그냥 빡 소리가 나거든.
음.
그럼 이게 뭔가 징 울린단 말이야 이게.
울리는 쇠 울리는 소리?
<laughs> 어 근데 이게 아픈 척을 못 하겠어. 이제 보면 사람들이 이쪽으로 소리가 나면 딱 몰, 몰리거든.
아, 민, 민망하지.
어 그러니까 이제 뭐야, 나도 딴청 부리면서 그냥 뭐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은 척 이렇게 하는데 진짜 나중에
안 그래?
속으로는 존나 아프고 막.
어 속으로는 진짜 눈물 찔끔 난다니까 진짜.
어. 아니 근데 그 지하철 탈 때 지하철 손잡이에는 부딪힌 적 없어?
너 있지 당연히.
그러니까 보통 우리들은 지하철 손잡이 잡으면 딱 요 정도 온단 말이야.
그치.
근데 다른 사람들이 옆에서 이렇게 잡고 있다가 내리려고 놔.
아, 너, 어, 어, 너 놓으면 어.
그러면은 이게 딱 남는 거야.
진짜?
어 있어 있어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어,
근데 뭘 할 수도 없어.
<laughs> 맞아, 맞아.
그렇지, 뭘 할 순 없지.
어,
그냥 집에 간다고 내린 건데 너 너 왜 내려? 내리지 다시 타봐 이럴 수가 없잖아. <laughs> 이럴 때는 좀 애매하지. 아픈데 뭘 할 수도 없고.
음. 근데 다들 물어보더라고. 키 큰 남자들은 키 큰 여자를 좋아하냐고.
음. 에이, 내 기준에는 그냥 키 작은 여자, 키 큰 여자가 어디 있어.
상관없어.
여자는 여자다.
음.
근데 이게
<laughs> 키 큰 여자, 키 작은 여자 똑같, 다 똑같아요.
그렇게 생각하면 우리야 키가 좀 큰 편이니까 키를 안 보는 거지만 키가 좀 이제 작으신 남성분들은 키를 보긴 할걸?
어. 보통 다 나한테 물어보는 질문들도 지인들이 야 너는 키 크니까 키 큰 여자만 좋아하겠다 이런 질문 되게 많아. 이런 질문.
아닌데? <laughs> 전혀 아닌데?
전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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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지.
전혀 키가 상관이 없는데.
전혀 상관없지.
어,
나는 좀 많이 들었어. 아니 뭐 키 말고 다른 데 뭐 보는 데가 있거나 아니면
어,
나는 난, 난 키는 안 보는데 그냥
어디 보는데?
어디 보는데?
아니 나는 골반을 좀 봐가지고
<laughs> 골반?
음.
어.
골반, 힙 이런 거 봐가지고.
아, 그럴 수 있지.
아, 근데 나도 좀 비율이나 이런 건 조금 뭐 생각은 하는 것 같아. 근데 막상 또 그렇게 또 만나지는 않는 것 같고, 어, 그냥 성격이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.
음. 에이, 뻔하지 뻔한 성격.
네.
아, 근데 성격 안 맞으면은 오래 못 만나.
아, 그거야 당연하겠지.
그건 그러지.
제일 작은 여자 만나본 게 몇 센치야, 다들?
제일 작은 여자는 한 백육십?
백육십.
음.
너도 한 백육십일 정도였던 것 같은데?
음, 나도 백육십일 정도.
음,
재훈이 형은
와, 형은 차이 진짜 많이 나겠다.
그럼, 그렇네.
삼십 몇 센치가 차이 나더라고.
삼십 센티미터가 조금 넘게 나니까.
어.
어.
오.
거의 데이트할 때 여자친구 많이 잃어버렸을 것 같은데.
그냥 아, 그러니까 같이 있다 보면은 이제 그 걔 머리 위에 내가 이 뭐- 턱을 올려놓고 이런 적도 있어.
아, 오, 오해는 안 해, 사람들이?
<laughs>
어, 머리 안
귀엽겠다, 근데.
어, 귀여워. 어, 어, 그 정수리 <laughs> 냄새 나잖아.
감고 온 날은 큰일 나는 거야. 흠칫한 적 있어 없어?
있어.
우리가 밑- 밑에서 봤을 때 여성분들이 이렇게 쳐다보잖아 우리를. 그러면 우리는 되게 장화신은 고양이 마냥 귀엽게 느껴지는데,
음. 어, 어, 어. 슈렉, 슈렉 고양이, 슈렉 고양이.
아,
어,
근데 입장 바꿔 생각해보잖아? 각도의 중요성 알지?
가- 어, 가끔
딱 그거야.
존모, 존모시네.
존모 플러스 무서울 수도 있어.
<laughs> 아, 코털 정리 잘해줘야 돼. 어, 진짜.
잘해줘야 되지.
그거 중요해.
아, 나 주기적으로 한다.
어,
어,
난 진짜 주기적으로 해.
나 나도 주기적으로 해. 어.
무조건 해야지.
어. 왜냐면 또 밑에서 위로 보니까 딱 이제 봤는데 코털이 보여. <laughs> 엄청 깨거든.
맞아. 나 되게 민감해, 그거.
깰 수도 있어.
아, 맞아, 맞아.
어, 맞아.
민감하지. 키가 크다고 해서 뭐 따지는 건 없지.
에이, 뭔 상관있어. 만나주면 감사합니다. 이러지.
키가 크다고 해서 키를 보진 않지, 상대방 여자한테.
응, 응,
키 크다고 해서 이제 뭐 키 큰 여자를 좋아한다거나 뭐 그런 거는 없는 것 같아.
맞아.
키에, 키가 이렇게 차이가 나면은 봤을 때는 그, 이렇게, 어?
음. 뭐, 뭐.
저기, 잠자리에서
아!
아유, 알지, 알지, 알지.
어, 그런 차이가 좀 있잖아.
있지, 있지, 있지.
그래서 공유하고 싶었는데.
아, 맞추면 되는 거지 뭐.
어, 근데 형은 마- 맞춘다고 맞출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?
나는 이 형은 거의
아이, 다 돼.
형이.
<laughs> 어떻게?